Hello, sixth grader. Hi again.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육 학년 여러분. 오늘 육 학년들과 방금 수업을 끝낸 목요일입니다. 수행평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. 근데 일 반을 얘기를 안 한 것 같긴 하거든요. 일 반 여러분들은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드릴게요. 이 반, 삼 반 여러분들은 시험 기억하시죠? 백삼십이 페이지 삼 번에서 낸다고 했어요. 그래서 시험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한 개는 이 표를 보면서 비교급을 만들어내는 거고 또 다른 하나는 그건 사실이 아니야. 영어로 뭐라고 한다 그랬죠? That's not right. That's not right 하는 거죠. 그래서 수업 시간에 이 표를 가지고 어떻게 문장을 만드는지를 알려드렸습니다. 알려드렸고 이 표를 보고 비교급 문장, 이 표를 보고 비교하는 문장 딱 두 개만 잘 발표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칠판에 적은 걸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, 너무 큰가? 잠깐만요. 그래서 칠판에 적은 걸 그대로 갖고 왔어요. 이거는, 이거는 이 반하고 한 겁니다. 아, 이거는 이 반하고 한 건데요. 그래서, 어, 아, 표가 옆에 있는 게 낫죠. 작게 갈까? 작게 하면 안 보이겠지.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이런. 그래서 보시면, 어, 지금, <laughs> 아, 미안해. 편집을 안 하고 찍다 보니까. 어, 그래서 지금 보시면 말이죠. 어. 자, 여기 나이부터 하면 코코는 다섯 살, 맥스는 세 살이죠. 그래서 요 표 잘 보시고 표 보고 지금 책 피면서 보세요. 백삼십이 쪽. 그래서 문장을 바로 읽어드리면 나이 부분이에요. Coco is older than Max. Max is younger than Coco. 이게 나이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달리기는 맥스 십 초, 코코 팔 초. 그래서 Coco is faster than Max. 이러시면 되고요. 혹시 slower 쓰실 분들은 알아서 잘 써주세요. 그 다음에 저기 heavier, lighter 이렇게 혹시나 몰라서 했는데요. Max is heavier than Coco. Coco is lighter than Max. 요렇게 비교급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 요거 중에서 두 문장만 하시면 돼요. 그 다음 플러스로 That's not right. 요게 삼, 이 반하고 했던 거고요. 그 다음에 좀 전에 삼 반하고 했던 걸로 한 번 더 읽어드리면 원래 읽어드릴 생각이 없었거든요. 백삼십이 페이지 삼 번 표에서 비교하는 문장 두 개 그리고 That's not right 요렇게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삼 번에서 읽어주래요, 문장을. 그래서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Coco is older than Max. Max is younger than Coco. 이게 나이이고요. 그 다음 빠르기는 Coco is faster than Max. 어, 종친다. 그 다음에 무게를 얘기하실 거면 Max is heavier than Coco.
이 정도까지 중에서 하셔도 되고요. 좀 더 창의적으로 하실 거면 Coco is lighter than Max. 그 다음에 slower 하실 거면 Max is slower than Coco. 이렇게 하셔도 돼요. 그 다음 추가로 그건 사실이 아니야. That's not right. 이것까지요. 표 아시죠? 백삼십이 쪽 삼 번이에요. 자, 그러면 열심히 수행평가 준비해 오세요. 아, 아, 수행평가 언제 보냐고요? 팔 과 다 끝나면 바로 말하기 수행평가 봅니다. See you later. Bye bye.